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당근 백팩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난 시간에 슬링백을 만들었는데요. 요거는 이제 영상 전에 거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그 영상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I자 카드 본문 내용 그리고 댓글에 링크 걸어 둘게요. 이번 시간은 백팩인데 지난 시간에 한번 만들어 보셨던 분들이나 인형 만들어 보셨던 분들이라면은 이제 따라 뜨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부터 바로 만들어 볼게요. 처음 시작은 매직 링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 손가락에 실을 걸어서 원을 만들어 주시고요. 원 안으로 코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오면 돼요. 첫 번째 단은 짧은뜨기를 6번 뜨게 할 거예요. 기둥사슬 먼저 올려주시고요. 매단 시작은 기둥사슬 하나예요. 그리고 짧은뜨기를 6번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실을 충분히 당겨주세요. 편물을 원을 만들어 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코바늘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끝과 처음이 맞닿을 수 있을 정도로 당겨주시고요. 여기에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코바늘에 걸린 고리를 모두 통과. 그러면은 첫 번째 단이 끝이 났어요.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단은 첫 번째 단에 만들어진 코가 6개인데요. 이 6개의 코에 짧은뜨기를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 한 번씩, 세 번째 코에서 두 번 해주시면 돼요. 두 번 반복되거든요. 먼저 기둥사슬 먼저 올려주시고 첫 번째, 두 번째 코 짧은뜨기 한 번씩, 첫 번째 코 짧은뜨기 한 번, 두 번째 코도 한 번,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두 번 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개의 코 남았는데요. 짧은뜨기 한 번, 한 번, 두 번 해주시면 돼요. 한 번, 한 번, 마지막 코는 짧은뜨기 두 번.
첫 번째 짧은뜨기 코 옆에 코처럼 보이는 실은 빼뜨기 실 기둥코예요. 요거는 지나치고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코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이때도 당겨서 빼뜨기 해주세요. 아래 구멍이 다시 만들어졌는데요. 다시 한번 당겨서 구멍을 없애주세요. 그리고 실은 조금 뜨개 할 때 불필요하니까 바짝 자르지 마시고 어느 정도 여유분 두고 끊어주세요. 지금 안쪽에 있는 면이 겉면이 될 거예요. 뜨개 방향은 그대로니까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편물을 뒤집어 주시면 돼요. 세 번째 단은 두 번째 단에 만들어진 코가 8개예요. 이 8개의 코에 각각 짧은뜨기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기둥사슬 올리고 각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첫 번째, 두 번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매번 마무리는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고요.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빼뜨기. 네 번째 단은 뜨개를 4번 반복하는데요. 두 코에 한 번씩 뜨개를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는 한 번, 두 번째 코는 두 번 짧은뜨기 해주세요. 기둥사슬 올리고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한 번, 두 번째 코는 두 번, 다시 첫 번째 코는 한 번, 두 번째 코는 두 번, 한 번, 두 번 번갈아 가면서 뜨개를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한 번, 마지막 코는 짧은뜨기 두 번, 첫 번째 짧은뜨기 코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지어주세요. 다섯 번째 단은 이제 네 번째 단에 만들어진 코가 12개예요. 이 12개의 코에 각각 짧은뜨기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기둥사슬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열, 11, 12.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지어주세요. 여섯 번째 단은 다섯 번째 단과 동일하게 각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일곱 번째 단 어떻게 뜨는지 알려드릴게요. 일곱 번째 단은 세 코에 한 번씩 뜨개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두 번째 코는 짧은뜨기 한 번씩, 세 번째 코에서 짧은뜨기 두 번 코늘림 해주시면 돼요. 기둥사슬 올리고 첫 번째, 두 번째 코는 짧은뜨기 한 번씩, 세 번째 코는 짧은뜨기 두 번, 다시 하나, 둘, 세 개 코에 한 번, 한 번, 두 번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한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 더 남았는데 두 번 더 반복해 주시고 마무리까지 지어주세요. 다음 단 넘어갈게요. 여덟 번째 단이에요. 여덟 번째 단은 네 코에 한 번씩 뜨개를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코, 두 번째 코는 짧은뜨기 한 번씩, 세 번째, 네 번째는 코줄임 해주시면 돼요. 기둥사슬 올려주시고요. 첫 번째 코 짧은뜨기 한 번, 두 번째 코도 한 번, 세 번째, 네 번째 코는 코줄임. 위쪽을 보면은 사슬 모양이 있는데 여기 가운데 앞에 실 한 가닥만 잡아주시면 돼요. 아래에서 위로 앞에 실 한 가닥. 세 번째 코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네 번째 코도 동일하게 아래에서 위로 실 한 가닥만 잡아주시면 돼요. 이런 모양으로 잡아주시고요. 실을 끌어와 앞에 고리 두 개만 빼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실 끌어와 고리 두 개 마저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짧은뜨기 두 코 모아뜨기예요. 다음 첫 번째, 두 번째 코 짧은뜨기 한 번씩, 세 번째, 네 번째 코는 줄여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실 한 가닥, 아래에서 위로 실 한 가닥. 실 끌어와서 앞에 고리 두 개, 나머지 고리 두 개 다시 통과. 짧은뜨기 하나, 하나, 이제 모아뜨기.
마지막으로 하나, 하나 모아뜨기. 첫 번째 짧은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지어 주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가방끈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사슬뜨기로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뜨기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15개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세, 열네, 열다섯. 요 정도 길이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돗바늘에 실을 연결해서 마무리 지어주면 돼요. 아래쪽에 구멍이 있는데 여기에 넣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실이 나온 곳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실은 한 번 더 바느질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실 모양을 따라서 몇 번 바느질 해주고 실이 풀릴 수 있으니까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해주면서 실을 끊어주시면 돼요. 백팩이니까 끈은 하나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실을 연결해서 다시 한번 가방끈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떨어뜨린 다음에 옆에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하나, 둘, 셋, 넷. 여기에 이제 다시 실을 연결하고요. 여기서부터 사슬뜨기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동일한 방법으로 실 정리해 주시면 돼요. 당근 부분은 끝이 났고요. 이제 ip사귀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코는 3개의 코를 사용할 거예요. 가운데쯤에 위치한 3개의 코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코에 넣고 실을 끌어와 사슬 5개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에 사슬 하나를 지나치고 그 다음 코부터 뜨개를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는 빼뜨기 한번, 그 다음 코도 빼뜨기 한번, 그 다음 두 개의 코는 짧은뜨기 각각 해주세요. 짧은뜨기, 짧은뜨기. 밑에 이제 코 두 번째 코 사용하고요. 이때 끝실도 넣어주시면 돼요. 넣으면서 빼뜨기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다음은 사슬뜨기 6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도 마지막 사슬은 건너뛰고요. 그 다음 코에 빼뜨기 한 번, 그 다음 코 다시 빼뜨기. 세 번째 코는 짧은뜨기, 네 번째 코는 긴뜨기, 긴뜨기. 네 번째 코 긴뜨기, 마지막 코도 긴뜨기. 그리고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실을 끊고 돗바늘에 실을 연결해서 실을 정리해 주세요. 시작했던 실은 좀 넣으면서 뜨개를 했기 때문에 반대편으로 넣어주시거나 아니면은 ip사귀 쪽으로, 이쪽에 고리들이 많으니까 이쪽으로 넣어주셔도 돼요. 여기에서 넣어서 처리해 주고요. 다음은 마지막 실 고정을 한번 해주고 고리에 넣어서 실이 보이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백팩 이제 인형에 착용시켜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원하실 경우에는 당근 모양 요 옆으로 이렇게 흰색으로 모양을 넣어도 되거든요. 선택사항이니까 해주시면 돼요. 이번 시간에는 당근 백팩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가방끈 길이 같은 경우에는 조절 가능하니까 원하는 길이로 만들어 보시기 바래요. 이번 시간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뜨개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